하나님 말씀 이사야 62장 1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1절 나는 시온의 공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지요.
열방이 네 공의를, 열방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거류자라 칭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칭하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바가 될 것이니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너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 종려에 잠잠치 않게 하였음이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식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너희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으로 마시지 아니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예배하라.
때로는 축하하고 도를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길을 뚫으라.
수축하라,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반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임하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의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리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발자취라고도 이렇게 말을 하는데 개인이나 국가나 사회나 다 그 역사를 가지고 지금 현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에 역사가 펼쳐졌는데 역사를 우리가 보고 듣고 또 역사에 성실한 흔적을 남기는 나라, 넘기는 사회는 오늘까지도 그 역사가 유지되고 있지만은 역사가 흔적을 감춘 나라들, 또 누가 기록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의식이 없는 나라들은 오늘 그 유물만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남미에 가면 마야 문명이 있고 잉카 문명이 있지요. 유럽의 침공을 받아서 그 고유한 민족이 그 문명만 남아있지 불가사의한 그러한 흔적들만 있습니다. 아수르 문명이 그리고 앙코르 와트라고 하는 문명이 세계사에 지금 남고 있지만은 그 후에 기록이 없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유산을 남기는 것으로 인하여 잘 사는 민족이 히브리 민족이에요. 유대 민족이에요. 여러분, 우리 한국은 어떻습니까? 우리 고국 한국은 어떠냐 말이죠. 5,000년 역사를 자랑합니다. 지난 주간에 광복절을 맞이하면서 제가 한 주간을 일부러 한 주를 늦춰서 설교를 좀 준비했습니다. 누구보다도 고국을 떠나온 우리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민된 사람으로서 내 조국이 잘 되기를 바라고 또 선조들이 남긴 유산으로 그 역사가 잘 보존되기를 원하는데, 근자에 오늘 장로님 기도하셨지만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원치 않은 그러한 소식을 들어야 되고 상식을 벗어나는 이것이 아닌데라고 하는 가슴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역사를 반드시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끌고 가실 건가는, 우리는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나오지만은 이 본문을 보면은 바벨론의 포로로 되었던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역사로 볼 때에 이렇게 유산을 잘 남기고 오늘의 일이 다음 날에 역사의 한 페이지가 된다고 볼 때에는 정의롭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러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로 살아야 되는데 문명이 남긴 잘못된 것으로 인해서 이 세계는 오염이 됐어요.
하나님의 올바른 가치관의 문명이 아니라 물질 문명이 가져다주는 인간의 더럽고 치욕스러운 그러한 것들이 역사의 오점의 사상을 만들어서 인간 본위의 사상이 한 나라의 역사를 뒤흔드는 이런 모순 속에서 저희들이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온전한 건전한 역사의식을 갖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유대민족이 보여주는 구약의 역사였고 그 교훈이 오늘 우리도 이방인 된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한 통속으로 볼 때에는 우리가 바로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더하게 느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바로 오늘 하나님을 믿는 부활의 신앙을 갖는 우리들의 역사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만 히브리 민족의 역사이기 이전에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들이 다, 예수를 믿는 백성들이 다 유대 민족의 그러한 것으로 거의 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땅, 이 지구상에는 아직도 예수를 모르고 선교의 대상지가 아직도 많이 있는 미전도 종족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예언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그 땅이 복음으로 다 전도될 때, 그때 내가 이 땅에 다시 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한순간의 고난이라고 본다면 이 고난을 우리가 잘 헤쳐나가고 이겨야 됩니다. 나라 사랑을 하는 마음을 우리가 한번 가져봅시다. 시온의 회복과 영광이라고 볼 때에 본문이 나라 사랑이라고 우리가 주제를 삼는다면은 우리는 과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나라를 사랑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미국도 엄연한 나라요, 우리가 발붙여 사는 우리의 생활의 터전입니다. 미국도 잘 돼야 됩니다. 또는 우리의 고국도 잘 돼야 됩니다. 성경에서 보면은 첫 번째는 회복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 에덴을 만드시고 타락한 인간으로 인하여 에덴에서 우리는 추방을 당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아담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죄악을 가슴에 품고 살다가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온유하시고 하나님은 자비로운 손길을 주셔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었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가 이스라엘 백성을 만들었고 창세기 12장 이후에 보면 하나님의 한 백성을 약속으로 선택하셔서 너희는 약속 있는 백성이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히브리 민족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셨던 겁니다. 그 나라가 전 세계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악을 저질러 오다가 이제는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이 그의 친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인하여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그 죄를 깨끗이 청산을 받고 우리는 오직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의 된 백성으로 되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서 오늘도 예배를 드리고 이 땅에서 역사를 이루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에덴으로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시온의 영광, 시온의 공의, 예루살렘의 구원이 잠잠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할 것이로다. 그래서 새 이름으로 일컬을 백성들이 된다. 새 이름으로 나아갈 것이 된다. 어떻게 표현했느냐면 이 회복을 우리 주님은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뷸라라 헵시바라 이렇게 이름을 정했어요. 원래 뷸라라는 말은 결혼한 아내를 얘기하는 뜻인데 이 시온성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의 성이 하나님이 이 성과 하나님의 시온의 그 터전이 가족이 되었다고 하는 뜻으로 생각하신 겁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가족과 같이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헵시바라, 회복된 예루살렘의 그러한 명칭을 드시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땅이다, 새로운 땅이다, 새로운 세계다라고 하나님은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다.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이 하나님의 왕관이 될 것이다. 다시는 다시는 너를 버리운 자라 칭하지 아니하며 바벨론 포로로 갔던 70년 만에 돌아온 바벨론 포로의 그 고난의 과정을 역경을 겪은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시는 이라는 말씀을 쓰시는 거예요. 시온의 영광을 주되 다시는 너희로 하여금 내 땅을 황무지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결혼한 그런 관계의 땅이라고 그런 가정으로 생각해서 하나님은 사랑을 주신 겁니다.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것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하는 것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겠다. 하나님이 이 정도로 사랑해 주시는 것을 얘기하시면서 너희들이 반드시 가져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영적 권위를, 하나님을 믿는 존재감을 너희들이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그 말씀으로 회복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는 것은 영적인 권위, 영적인 회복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한 나라로 볼 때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영적인 회복을 유지해 주실 때 그 나라의 권세는 있습니다. 우리 고국 대한민국도 이승만 대통령이 놀라운 사실은 그가 감옥에 있을 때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칼을 씌운 가운데 그 옆에 감옥에 있는 동료한테 성경을 넘겨달라. 칼을 차고 있으니 어떻게 성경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분이 예수를 믿으시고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다 미국으로 와서 공부를 해서 다시 한국을 세울 때에 제헌국회를 만들어서 할 때에 그는 하나님 앞에 성경 위에 손을 얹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국회의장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역사 속에 우리가 가리워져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성경과 교회하고는 상관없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 나라를 건국하실 때 그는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영적인 그런 존재감으로 그는 나라를 세웠다는 겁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이러한 나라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에게 정반대되는 엉뚱한 사상들이 나라를 점령한다고 볼 때는 하나님의 교회인 교회들이, 성도들이 일어나서 기도하지 아니하면, 영적인 존재감이 대한민국의 면면이 흐르지 아니하면 우리의 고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기독교 100년 사이로 볼 때에 우리 대한민국과 같이 경제적으로 세계 제8위국이 되었다고 하는 건 놀라운 기적인 거예요. 국민들이 깨어찾고 우리 민족은 원래 현명한 민족입니다. 누구보다도 부지런한 민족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택한 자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나의 택한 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백성이 된다는 건 영적인 존재를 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적인 존재가 되었지만 우리 고국도 영적인 존재가 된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7절 8절 보니까 영적 이스라엘을 얘기하시면서 하나님은 그런 뜻으로 이런 말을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라. 그러므로 저버린 자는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됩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불러야 됩니다. 미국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헛된 사상이 와서 하나님을 믿는 국가를 흔들어 놓는다면 우리 백성이 갈 곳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택한 자에게 순종하면 축복을 받을 것이요, 불신하면은 육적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분명히 말씀해 주신 겁니다. 생명력인 겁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생명력이 없어요. 생명력이라는 건 얼마나 강하냐면은 두꺼비라는 놈이 있습니다. 두꺼비라는 놈은 임신을 해서 그 두꺼비가 알을 낳을 때쯤 되면은 독사에게 일부러 잡혀먹힌답니다. 여러분, 두꺼비에게는 아주 무서운 독소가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독사의 뱃속에 들어가서 그 두꺼비는 독을 뿜습니다. 독을 내뿜으면은 독사가 내장이 썩어서 그 자리에서 죽어요. 거기서 나온 새끼들이 독사의 살을 파먹고 다시 산다고 하는 자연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생명력이라는 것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두꺼비의 그 모성이라는 것은 이렇게 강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생명이 있으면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하나님의 왕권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가슴 깊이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회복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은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의 구원의 도를 가진 자들은 최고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셔서 에덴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보면 우리가 에덴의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예수 믿고 기쁨이 있고 예수 믿고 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해결의 길이 우리가 있기 때문에 회복됐다고 우리는 믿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6절에서 9절 말씀을 보니까 이 회복된 백성들에게, 회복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보호해 주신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은 보호의 길을 쳐주신다는 거예요. 6절에 뭐라고 했냐면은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밤낮으로 그 파수꾼으로 잠잠하지 않게 하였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여호와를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쉬지 말며 여호와 예루살렘을 세워 이 세상에서 찬송받으시게 하기까지 본질적인 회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사야 42장 8절 보니까 여호와를 위한 찬송은 우상에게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벽 위에 파수꾼이 무엇을 합니까? 성을 지키는 사람이 파수꾼이라면은 주님은 종일 종야의 밤낮으로 잠잠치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게 하라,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오른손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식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너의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으로 마시게 않게 하신 거죠. 여러분, 농사를 지어보면 알아요. 농사 짓는 사람, 농부의 마음이 제일 아픈 것이 뭐냐면은 병충해가 와서 곡식을 갉아먹을 때, 소출이 줄어들 때, 제때에 물을 대주지 못해서 결실을 맺지 못할 때 농부의 마음은 타는 가슴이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주님이 농부의 마음이 되셔서 우리를 잘 될 수 있도록 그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다리시는 겁니다. 선지자를 세워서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끊임없이 깨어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소돔 고모라 땅에 하나님 멸망하실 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의인의 사상을 가진 자들을 주님은 찾으셨던 거예요. 여기 10명이 있느냐, 내가 의인이 10명이 없어서 그 소돔 고모라는 멸망했던 겁니다. 생명력을 가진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를 아끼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 쉬지 못하게 하시게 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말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사무엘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것은 죄라. 예수님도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기도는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뿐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 이 땅 미국을 온전한 가치관을 가진 하나님의 청교도적인 삶으로 다시 돌아가게 해주세요. 정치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유를 누리고 민주주의의 참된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지켜주세요. 많은 선지자들이 먼저 기도해야 되고 주의 종들이 엎드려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생명을 우리가 끊어지지 않도록 나라의 안녕과 질서를 위해서 기도해라는 얘기예요. 이것은 비단 목사들의 책임만은 아니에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가 이 땅을 밟고 이 땅에서 숨쉬고 있는 우리 모든 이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나라 사랑의 기도를 쉬지 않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어떤 사회적인 책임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개방하셔서 언제나 은혜를 베푸시는데 단 한 가지 방법, 너희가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연적인 그런 은총도 베풀어 주시지만은 하나님의 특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생명력을 잃지 않고 가려면은 항상 사단이 와서 그 생명력을 걷어가려고 하거든요. 그런 걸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너희들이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내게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을 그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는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첫째는 남을 위한 가장 큰 봉사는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도록 하기 때문에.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중보하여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중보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백성, 그 대상을 축복하시기를 원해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최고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중보하여 기도하는 거는. 또 두 번째는 남을 위한 기도는 나는 남을 위한 사용도구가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구로서 은혜를 받는데 우리는 남을 위한 섬기는 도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이처럼 여기서 나는 큰 사랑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도 섬기시다가 우리를 위해 그 목숨을 드리시면서까지 구원의 완성을 이루신 주님의 그 뜻을 따라서, 그 모습을 따라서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남을 위한 기도, 나라를 위한 기도, 형제를 위한 기도, 이것은 우리가 해야 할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올 인류에 대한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후의 이야기는 서로 사랑하며 심판을 기다리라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온전히 심판하실 날이 어느 때 어느 순간에 오신다는 얘기예요. 그때 심판을 인식하고 경계를 하는 그러한 삶을 가지라는 거예요. 비진리적인 세계에서 삶의 회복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호하시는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요청하고 계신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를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맹세가 뭡니까? 신앙을 갖기 어려워하는 부패한 인생들의 믿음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맹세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히브리서 6장에 보니까 사람들의 맹세는 자기보다 큰 자에 대해서 다투는 일에 최후 확정이 맹세라고 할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하는 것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의 맹세로 보증하셨으니 영혼의 닻 같은 하나님을 소망을 갖고 안위하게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맹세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게 맹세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고난을 받을 때에는 하나님에 대한 적극적인 맹세를 드리면서 그 가운데서 평안히 우리가 신앙생활을 감당하는 겁니다.
신약에 이것을 교회로 또 한번 본다면은 그 예수님 이후에 오늘날 우리들이 이어가는 이러한 심판을 향해 오늘도 가고 있는 오늘날 교회를 볼 땐 어떤 환난이 있을지라도 교회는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분명히 예수님이 얘기했어요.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 의인들이 와서 교회를 지키고 있을 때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고난이 올지라도 우리는 그 고난을 털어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이런 우화가 있습니다. 당나귀가 어느 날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그 당나귀를 인도하는 그 주인이 나이 이제 많이 먹었으니 당나귀를 끄집어낼 방법이 없어요. 아, 할 수 없다. 너하고 나하고 슬프지만은 그 구덩이에서 사람을 사다가 흙을 메우려고 사람을 불렀습니다. 흙을 퍼 붓습니다. 그 땅을 메우려고. 그런데 나중에 깜짝 놀라서 놀라 자빠질 정도가 됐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당나귀가 거기서 튀어나온 거예요. 흙을 퍼불수록 당나귀는 흙을 몸을 털어서 흔들어 가지고 딛고 딛고 올라와 보니까 나중에 구멍으로 나오게 됐다는 겁니다. 고난을 이기면은 이런 당나귀의 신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구덩이에 빠졌다고 낙심하면 아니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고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면은, 고난이 온다면은 아무리 사단이 가져다 주는 흙을 퍼다 주더라도, 환경의 흙, 세태의 흙이 오더라도 그거를 털어버릴 수 있는 담대한 용기로 지켜간다면, 진리 안에서 걸어간다면 반드시 고난을 이기고 나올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이제는 희망을 하나님은 주시는 겁니다. 농부가 열매를 맺을 때는 수고한 대로 얻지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느니라 그랬습니다. 자연재해가 아무리 와도 우리가 고난을 이겨나가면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물과 공기와 햇빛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빼어난 백성들에게는 희망이라는 걸 심어주신 거예요. 그 바벨론의 무서운 포로 생활에서 임금이 눈이 빠져가 눈이 빼어지는 그러한 사태에 나라가 없어지고 흔적이 없는 가운데에도 고레스 왕이라고 하는 이방의 왕을 세워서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70년 만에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유다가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는 회복의 희망을 놓지 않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여기서 얘기하신 거예요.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의 길을 예비하라. 대로를 수축하고 수축하라. 도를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라.
여호와 하나님이 선포를 하신 거예요. 네 구원이 임했다. 상급이 있다. 보응이 그 앞에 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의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되어 버리지 아니한 성읍이 되리라. 고난을 이겨내고 참고 이겨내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나라들에 대해서는 도를 제하고 여기 하나님의 깃발을 세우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회복하신 것처럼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라는 겁니다. 오늘도 희망을 버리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맹세와 약속을 믿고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역사 한가운데 저희들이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환희의 송가로 우리가 알고 하나님이 회복하시길 원하고 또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영광의 깃발을 들 수 있도록 희망을 갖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울 수 있는 믿음의 길을 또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이 땅 미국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세워주셔서 영원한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